무슨 좋은 것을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요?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꼭 이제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공황장애, 불안장애 환자들이 피해야 될 식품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공황장애, 불안장애가 발병하고 난 뒤에 이런 것들을 몰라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좀 잘 먹고 힘을 내가지고 공황이나 불안증을 없애보려고 좋은 것을 많이 먹었는데 이것이 오히려 독이 돼가지고 내가 더 아주 어려웠던 그런 쪽으로 제가 이제 빠져들었던 이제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공황이나 불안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. 나의 어떤 에너지나 어떤 힘이 더 강해지면 내게서 올라오는 어떤 불안이나 공황을 좀 억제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좋은 것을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요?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꼭 이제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공황이나 불안증을 없애보려고 삼이나 또 녹용, 또 벌꿀을 많이 먹었습니다. 지금도 여러분들 이런 것 혹시 드시고 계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좀 참조해 보시면 여러분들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것은 어떤 의학적인 근거나 논문이 나온 것은 없는데, 저는 이제 10년 동안에 공황이나 불안증에 갇혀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제 하는 과정에서 더 힘을 나에게 비축하고 이 공황이나 불안증을 이겨 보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녹용이나 삼이나 꿀을 많이 먹었는데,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 열을 이제 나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? 우리 몸에 이제 에너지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, 이 식품이 어떤 뇌의 어떤 기전과 합성해 가지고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 호르몬을 많이 분비하게 하는 그런 기전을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의학적인 근거는 없지만 제가 10년 동안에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5일이나 열흘, 보름 정도 지나서 어김없이 이 열나는 것을 먹었을 때는 제가 더 오히려 불안해지고 또 가슴 두근거림, 공황이 심해지는 것들을 제가 느꼈습니다. 지금 현재 공황이나 불안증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세 가지 식품을 참고해 가시면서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도 공황이나 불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